안녕하십니까. 아프지 마쇼의 닥터준스 김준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프지 마시오 닥터준스 조준호입니다.
우선 이제 시작하기 전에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 사과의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어떤 내용이냐면, 요즘에 카페에 이렇게 질문들을 자꾸 이제 해주시는데, 사실 제가 이게 막 이게 답변을 달 시간이 없어가지고 자꾸 미루고 미루고 해야지 해야지 했는데 자꾸 놓치게 되는, 그리고 답변을 간단하게 달 수 있는 답변들이 아니어가지고 시간을 내서 답변을 달아드리려다 보니까 자꾸 이제 늦어지게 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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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오늘 또 영상을 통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좀 해드리는 게 차라리 더 낫지 않을까 해서 이제 이렇게 시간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이 질문 내용은 콜레스테롤에 관한 내용입니다.
네. 네.
뭐 저희들 이제 콜레스테롤 영상이 뭐 이 조회수가 뭐 100만 회가 훨씬 이게 넘었는데, 뭐 사실 콜레스테롤을 어떤 관점으로 보고 어떻게 이제 치료를 해야 될지, 아니면 우리가 다른 방법으로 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좀 더 이제 심도 있게 좀 다룬 영상이기는 한데요.
네. 네.
이게 다른 곳에서 참 들어보기 조금 어려운 내용이니까 여러분들 한번 콜레스테롤 편을 찾아가지고 한번 시청을 해보시고 오늘 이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좀 더 쉽게 이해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어떤 사연인지 우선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방암 환자분이세요.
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몸에 문제가 생기는 게 얼마나 이제 걱정이 되시겠습니까?
네.
이 암 환자분들은 대개 뭐 두통이 생겼어요. 흔하게 생길 수 있고 인구의 80%가 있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두통이 딱 생겼다.
네네. 네네.
그러면 첫 번째, 뇌로 전이가 됐나?
아, 그렇죠, 그렇죠.
관절이 뻐근한데 뼈로 전이가 됐나? 뭐 이런 생각을 먼저 하시게 되니까 사실 이렇게 이제 건강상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 이제 불안감들을 빨리빨리 이제 해소하는 게 이렇게 좋은데, 제가 이제 또 답변을 오늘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네. 네. 네네.
이분의 이제 가장 큰 걱정은 이런 겁니다. 콜레스테롤, 총 콜레스테롤 수치가 200 미만이 우리가 보통은 이제 참고치에서 상한치다, 상한 숫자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항상 200 밑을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
네. 네네.
이렇게 안 되면 약을 드셔야 된다. 이게 이제 보통 이제 지금 접근 방법인데요.
네네.
이분은 검사를 했는데 391이 나왔어요. 총 콜레스테롤.
네네.
그러면 거의 뭐 2배 가까이 수치가 되지 않습니까?
네네네.
뭐 201만 돼도 사실 와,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렇죠.
210이 되면 이게 좀 대비를 해야 되는데요. 220이 되면 <laughs> 약 드셔야 됩니다.
네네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391이라니까 얼마나 이제 뭐 본인도 놀라셨겠지만 그걸 이제 이게 검사해 준 분도 선생님도 굉장히 놀라셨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근데 HDL이 87.5고요. 그 다음에 중성지방이 88, LDL 292가 나왔다고 합니다. 뭐 HDL은 우리 이제 좋은 콜레스테롤로 알려져 있고, LDL은 나쁜 콜레스테롤로 알려져 있죠.
네.
그러면 좋으면 좋은 게 많으면 많을수록, 나쁜 게 적으면 적을수록 이렇게 이제 좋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다행히 좋은 콜레스테롤 HDL은 60 이상으로 유지가 되니까 뭐 좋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고, LDL은 292인데 1차 목표가 150 미만이거든요.
네. 음,
2차 목표가 100 미만입니다. 그렇게 보면 이것도 벌써 수치가 너무 많이 이제 오른 거죠. 거의 2배 가까이로. 그러니까 총 콜레스테롤 수치가 400 가까이가 이렇게 나온 게 웬일이냐. 나는 주변에 들어봐도 그런 분 없는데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이제 예전에 이제 이런 경험을 좀 있기는 하셨나 봐요.
놀라셨겠죠. 네. 네.
본태성이라서 항상 좀 높게 나온다.
음,
그러니까 본태성이라는 게 너 원래 그래.
어, 모르지만 그래.
태어나기를 그렇게 태어났어.
네.
가족력이야, 유전이야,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들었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어떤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네.
유전적으로 내가 키가 작은데 뭐 어떡합니까?
네.
유전적으로 이렇게 생겼는데 어떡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사는 대로 살면 되는데 다행히 약이 있고 이게 수치가 너무 높으면 위험하다 하니까 약을 그럼 좀 먹어야 되겠다 해가지고 이제 스타틴을 이제 처방 받아가지고 이제 드셨다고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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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검진 전날 걱정이 되니까 이렇게 스타틴을 드셨다고, 하나 드시고 이제 검진을 하셨다는데, 이런 치트키를 쓰는 게 굉장히 나쁜 겁니다, 여러분.
음, 하나 먹고. 아, 네. 네.
그러니까 건강검진을, 야, 지금 내가 몸이 안 좋을 때 이게 검사를 하면 뭐 많이 안 좋은 게 나올 거냐, 그럼 아니냐. 그러니까 좀 컨디션이 좀 좋을 때 검사를 해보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이 건강검진이라고 하는 건요, 내 몸의 나쁜 상태를 찾아내서 빨리빨리 해결하려고 하는 건데, 좋은 상태에 검사해서 내가 괜찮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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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찾아내려고 하는 거죠. 네.
그럼 또 술 마셔?
네. 네.
이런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라리 어떻게 보면 몸 컨디션 안 좋을 때 검사를 해서, 이렇게 하면 진짜 내가 안 좋은 거구나, 좀 바꿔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건강 관리를 하는 데 있어가지고 건강 검진을 이용하는 또 새로운 관점이 되지 않을까.
찾아내야죠. 네. 네. 근데 그 말씀이 맞죠? 우리 말하자면 이런 경제에서도 그런 말이 나오지 않습니까? 수영장 물이 빠져봐야지 누가 수영복을 안 입었는지 알 수 있듯이 컨디션이 안 좋아야지 진짜 나한테 문제점들을 찾아낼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근데 그 부분을 다스려야지 실제로 내가 건강해지는데 물 채워놓고 그냥 나는 예쁘게 살고 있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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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제 대개 기능의학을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이제 많은 분들이 그냥 영양제로 이제 뭐 치료를 한다 이렇게 쉽게 이해를 이제 하시지만, 사실 저희들이 이게 진료를 보는 패턴은요, 검사를 딱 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그러면 진짜 이상한 수치들이 이제 나와요. 예를 들어서 참고치보다 훨씬 높은 거, 참고치보다 훨씬 낮은 거, 이런 것들은 진짜 문제들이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근데 거기에서 끝나버리면 이제 보통 이제 진료를 보는 스타일이 이제 되는 건데, 기능의학은 어떤 거냐면 이상한데 괜찮은 척하고 있는 놈들, 이런 놈들을 찾아가지고 이제 교정을 하는 게 일단 좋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그렇게 해야지 더 쉽게 이제 건강해질 수가 있는데, 그걸 얼마나 많이 찾아내고 얼마나 이제 경험적으로 치료를 잘 할 수 있느냐에 따라 가지고 그 성패가 이제 좌우된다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검사를 하실 때는 항상 내가 참고치 안에 있다고 안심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네, 네.
물론 뭐 바깥으로 나가 있는 것들은 그 원인을 찾아서 이제 교정을 잘 해야지 되겠죠. 이분은 그렇게 이제 그 검사 전날 스타틴을 드셨고, 리피도라고 하는 거를 이제 40ml짜리를 이제 계속 이제 복용을 했는데, 이게 복용을 했다가 안 했다가 했다가 안 했다가 뭐 이렇게 이제 관리를 하시나 봐요.
음.
이게 왜냐 그러면 스타틴이라는 게 마냥 좋은 약은 아니거든요. 뭐 저희들도 이제 예전 방송에도 말씀드렸고, 실제 이제 뭐 처방들은 많이 하고 많이 이게 복용하고 있는 약 중에 하나기는 하지만, 실제 이것이 절대적으로 효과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가 조금 얘기하기가 애매하기 때문에 꼭 뭐가 있어야 되는가.
네, 네. 네, 네.
그렇지 않다면 약간 좀 내가 내 건강을 위해서 다른 것들을 조심을 해서 일석이조, 일석삼조의 효과를 노리는 게 더 낫지 않나.
네, 네, 네.
결국은 콜레스테롤 수치 하나만 내리는 것이 건강을 더 향상시킨다라는 증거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죠.
네, 네.
그래서 이 스타틴의 약들에 대해 가지고 주의할 점 뭐 이런 것들을 계속 말씀을 드리면 대부분은 그걸 굉장히 극단적으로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뭐 저희들 또 뭐 설탕, 밀가루, 과일, 음료수 이런 것들 드시지 말라 이러면 평생 나 이거 먹지 말아야지.
네, 네.
내가 이제까지 먹었던 설탕 때문에 내가 지금 이 고생을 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세상 어떤 누구도 설탕, 밀가루, 과일, 음료수를 내가 죽는 날까지 철저하게 끊으면서 살 수 있는 사람이 없다.
맞아요. 네. 네.
이걸 꼭 반드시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왜 지금 끊으라고 했냐?
네.
이거는 아니 수능 치는데 TV 아무리 재밌어도 좀 보지 말고 친구 만나서 노는 거 재밌어, 좀 재밌다 하더라도 좀 하지 마라.
그렇죠.
지금은 수능 치면 좀 해도 된다. 이런 이제 개념으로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죠. 내가 이제 설탕, 밀가루, 과일, 음료수 적당히 먹으면서도 건강하게 지낼 수 있는 그 기반을 마련하시도록 지금은 조금 이제 끊고 확실하게 이제 좀 줄이셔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다.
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걱정이 돼가지고 이제 본인이 공부를 하기 시작하셨어요.
네.
했더니 이제 요즘은 뭐 자료들이 엄청 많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 자료 중에 또 하나가 중성지방을 HDL, 좋은 콜레스테롤로 나눴을 때 그 수치가 2에서 3, 그러니까 뭐 우리가 보통은 3 미만으로 이제 유지하면 좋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 글을 보셨다고 해요.
비율. 네.
중성지방이 88이니까 사실은 그 네 가지, 총 콜레스테롤, HDL, 중성지방, LDL, 이 네 가지 중에 맨날 총 콜레스테롤이 높으면 막 문제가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하지만 실제 가장 중요한 것은 중성지방이거든요.
네, 네, 네.
이게 100 미만으로 유지가 되느냐가 아주 중요한데, 실제 중성지방 수치가 88이라고 합니다.
네, 네.
88 그럼 왠지 좋은 숫자 같은데요. 어떤 88이래요.
네.
HDL 좋은 콜레스테롤이 이제 또 두 번째 중요한데 이게 60 이상이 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기준 조건, 중성지방이 100 미만, HDL이 60 이상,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한다 그러면 사실 200이 넘어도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일단 기본적으로 없고, 300 정도가 된다 하더라도 우리가 걱정하는 이 LDL 중에서도 진짜 나쁜 LDL, 이 수치가 그렇게 높지 않더라.
네. 네.
그래서 이 두 가지 조건을 지금 만족하고 있으시기 때문에 400이 뭐 된다 하더라도 사실 뭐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을 수 있는데, 그게 진짜 걱정을 안 해도 되는 건지 이게 수치가 너무 높으니까 걱정을 해야지 되는지는 저밀도 콜레스테롤 분해 검사라는 게 있어요.
네, 네. 네, 네.
그 검사를 한번 꼭 해보시기를 좀 추천을 먼저 드립니다. 그 검사를 해보고 진짜 안전하다 그러면 이제 원인을 찾아서 좀 이렇게 좀 하면 될 것 같고, 거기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 뭐 일시적이지만 뭐 이게 뭐 효과가 없고 문제가 좀 있을 수 있는 약이라고 하지만 다른 보완 방법을 쓰면서 콜레스테롤 약을 좀 드시고 시간을 좀 벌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라는 걸 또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걸 조금 이제 정리를 해드리면 첫 번째는 이걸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일단 콜레스테롤은 나쁜 게 아니다.
나쁜 게 아니다.
일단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지 역할을 하기 위해서 일단 있는 그냥 택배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냥 LDL이라는 택배차가 있고 HDL이라는 택배차가 있다. 근데 이 택배차들이 늘고 줄고 하는 이유는 어떤 현상이 발생을 하면, 예를 들면 추석이 됐어요.
네.
명절, 설날이 됐어요. 그러면 택배 물량이 엄청나게 많아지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렇게 되면 택배차들이 당연히 늘어나야지 우리 몸이 잘 돌아가겠죠. 뭔가 그런 요구가 생기면 이런 LDL이나 HDL이라는 택배차들이 늘어난 겁니다.
네.
그래서 늘어난 게 잘못된 게 아니잖아. 그 현상에 맞춰가지고 스스로 이 조율을 해가는 과정이지, 그걸 나쁘다 좋다라고는 말을 할 수가 없다. 근데 이제 많아졌을 경우에 특히 LDL은 우리 혈관 내부로 빼내는 택배차거든요. 그죠? 근데 이게 많아지면, 항상 많아지면 사고가 나지 않습니까? 근데 사고가 누가 나냐? LDL 중에서도 사이즈가 작은 LDL들이 있더라. 걔들이 좀 사고를 잘 치더라. 그래서 총 콜레스테롤이 높고 LDL이 좀 높은데 그 크기마저 작다면 사고가 날 수 있으니 일단은 급한 불은 꺼야 되니까 약을 먹는 거를 추천을 드린다.
문제가 많죠.
요 말이고. 근데 이게 뭔가 요구가 되니까 결국에는 LDL이라는 택배차가 늘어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 근본 원인에 해당하는 그 요구사항, 우리 몸에서 지금 내 귀로는 들리진 않지만 자꾸 너 만들어내가지고 보내라는 요구하는 뭔가가 있을 거거든요. 그 시그널을 찾아서 해결하면 약도 줄일 수 있을 것이다.
맞아요.
그렇게 이해를 해서 이제 콜레스테롤을 우리가 이제 다시 한번 새로운 관점으로 봐야 되는데, 이 LDL, 작은 LDL 수치를 올리게 되는 그런 범인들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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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범인을 찾아내야지 되는데, 그 범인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얘네들이 흔적을 남겨요.
음,
제일 이제 흔하게 흔적을 남기는 게 당화혈색소 수치입니다.
네, 네,
물론 이제 공복 혈당과 관련이 돼서 당화혈색소 수치가 이제 변할 수도 있고요. 우리가 식후 혈당과 관련돼서도 변하게 이제 만들 수도 있긴 한데, 어쨌든 혈당과 관련되어 있는 당화혈색소, 이게 이제 3개월치 혈당이 어떻게 이제 운영이 됐었나를 보는 수치인데요.
음,
당화혈색소 수치가 5.6 이하가 정상이에요.
네, 네,
근데 5.7부터 6.4까지가 당뇨 전 단계에 해당이 되고요.
네, 네,
6.5 이상이 이제 당뇨에 이제 해당이 되는데, 대개 이제 이런 분들 검사를 해서 진짜 문제가 있다, 이런 분들 검사를 해보면 당화혈색소 수치가 당뇨 전 단계이거나 당뇨 수치일 가능성이 굉장히 이제 이게 많이 분포가 되어 있단 말이에요.
네.
근데 이분은 그 당화혈색소 검사를 했는데요, 5.5입니다.
좋네요.
네.
네,
공복 혈당도 80이에요.
음,
그러니까 비교적 안심을 할 수 있는데, 근데 여기에서 또 끝나면 안 되고, 이 수치들이 어떻게 이제 지금은 괜찮지만 나빠질 가능성이 있는가를 다시 한번 더 확인해 보는 수치가 Glycated Prealbumin이라는 수치가 있거든요.
네, 네, 네,
뭐 우리나라 말로 얘기를 하면 당화 전알부민 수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뭐 그건 좀 복잡한 수치니까 뭐 하여튼 그런 게 있는데, 그 수치가 15를 넘어가느냐 아니냐가 일단 중요합니다.
알고, 네,
16이 넘어가면 이건 확실하게 이제 문제들이 더 악화될 가능성들이 있고, 15가 넘어가면 그럴 가능성이 있다, 이런 거니까 그 수치는 지금 이제 검사를 하지 않으신 것 같은데, 그 수치까지 이제 확인을 해보면, 아, 이게 나쁜 그 콜레스테롤 중에서도 작은 크기의 나쁜 콜레스테롤이 있을 가능성들이 좀 더 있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이제 보면 되겠죠.
네, 네,
또 이제 하나가 갑상선의 문제가 이제 또 그걸 또 만들어내거든요.
그렇죠.
근데 갑상선 검사도 또 이분이 또 하셨어요.
좋아요. 네,
했는데 TSH 수치가 1.98입니다. 그러니까 약 한 2 정도 되죠.
네, 네, 네,
이 정도면은 괜찮아요. 근데 이 수치만으로는 이제 우리가 확인하기가 조금 모자라죠. 그래서 T4랑 T3, 그러니까 실제 갑상선 호르몬 수치를 이제 검사를 해야 되는데, T4랑 T3를 검사를 하기보다는 실제 free T4, 실제 작용하는 T4, free T4, 또 실제 작용하는 T3, free T3 수치를 좀 확인을 해 봐야지 되는데요.
음,
이분은 이제 T4, T3를 이제 검사를 하셨어요. 근데 T4, T3 수치도 괜찮긴 한데, T3 수치가 조금 낮은 편이기는 해요.
네, 네.
그렇다고 해가지고 문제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는 조금 애매하죠. 그러면 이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을 때 문제가 동반되어 있을 가능성, 아니면 저 밑에서 새로운 문제를 만들어내는데 협조하고 있을 만한 그런 갑상선 수치나 당화혈색소 수치도 괜찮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이분한테 그럼 콜레스테롤 수치가 왜 높은지 다시 그 원인을 찾아봐야 되고 설명을 이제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어떤 문제가 또 있을 것 같습니까?
네. 일단 이렇게 딱 쓰시는 거 보면 본인이 이미 나는 본태성이야, 체질이야, 이렇게 이제 가지고 계신데요.
체질이 굉장히 편리한 진단이죠.
예, 예. 근데 뭐 체질이 그럴 수도 있지만 그 안에는 이런 유전적인 것뿐만 아니라 실제로 올리고 있는 성분까지 꼭 섞여 있다는 사실이에요. 근데 이게 그 근본 원인이 해결이 안 되면 이 올리는 것뿐만 아니라 체질도 변해가지고 더 확 올라가지고 문제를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 콜레스테롤을 누군가는 자꾸 만들어내라고 요구를 하고 있을 겁니다.
네.
그럼 콜레스테롤이 어떤 역할을 하길래 뭐 여러 가지 우리 몸에 있는 세포들을 복구하는 데도 쓰이지만 실제로는 염증들을 해결하기 위한 소방수처럼도 쓰이거든요.
네. 그렇죠. 항산화제의 한 역할을 또 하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 몸 안에 보이지 않는 미세 염증들이 있으면 결국 콜레스테롤의 요구량이 높아지면서 LDL이 높아질 수 있다는 거예요. 꼭 체질만의 문제가 아니라 숨어있는 미세 염증이 어딘가에는 있다는 사실이에요.
있을 수 있다.
그러면 내가 피검사를 통해서 미세 염증을 알 수 있냐? 아닙니다. 이유는 피검사에 드러나지 않기 때문인데요. 어디서 그럼 많이 일어날 수 있는가를 봐야 되는데 두 군데서 제일 많이 일어납니다. 하나는 만성 미세염증의 총본산인 장과, 그리고 우리가 지구에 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생기는 관절의 문제들, 즉 척추의 밸런스가 좋지 않은 경우에 결국 만성 미세염증들이 점차 증폭이 되면서 그런 부분들이 결국에는 세포 손상을 일으키고 세포 복구를 위한, 그리고 만성 미세염증들을 해결하기 위한 콜레스테롤 요구량이 계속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제반 사항은 괜찮으니까 너무 뭐 급하게 알아볼 건 없지만 결국 나에게 올리고 있는 뭔가 요소는 반드시 있는 거거든요. 콜레스테롤. 그 콜레스테롤의 그 요구량을 올리고 있는 게 혹시 장의 기능적인 문제가 없는지, 그리고 전척추 밸런스, 즉 다시 조금 더 깊게 이야기하면 자율신경계에 방해하는 요소는 없는지를 꼭 확인하셔가지고 만약에 있다 그럼 그 부분을 치료를 하면 콜레스테롤도 스스로 조절될 수 있을 뿐더러 다른 여러 가지 형태의 질병, 근데 요즘은 장과 뭐 뇌, 장과 피부 뭐 연결이 안 된 게 없거든요.
네. 네.
모든 문제를 일으킬 수 있고, 또 자율신경에 문제가 있으면 모든 내장기관에 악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유방이 걱정이 되지만 결국 이런 자율신경과 장이 튼튼해진다면 결국 유방암을 재발 그리고 더 뭐 예를 들면 전이를 충분히 억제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죠.
그렇습니다. 네. 네, 이분에게 이제 드리고 싶은 여러 가지 문제들이 이제 사실 굉장히 많이 있는데, 지금 이제 질문 주신 내용으로 조금 더 간추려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사실 이제 말씀을 많이 해드렸는데요.
네, 네,
꼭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내가 암 환자다. 지금은 이제 유방암 환자시지만 그 이외에도 암 환자다.
네, 네, 네.
이런 분들은 사실 그 부위의 산소 농도 자체가 굉장히 낮아져서 암이 생겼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음,
그러면 그 부위만 낮고 다른 부위는 그러면 충분하냐? 그렇지 않기 때문에 이제 문제가 생긴 거예요.
아니겠죠? 네,
낮은데 거기가 더 낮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유방암이시라면 내 몸에 문제가 산소가 낮은데 그 부위는 더 낮았다.
네, 네,
이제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문제가 해결이 됐나? 이걸 꼭 확인해 보셔야지 되는 겁니다.
네, 네,
그 문제가 해결이 되면 사실 지금 말씀하셨던 이 자율 신경의 문제, 그리고 장의 문제, 이런 것들도 동시다발적으로 해결될 가능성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문제를 만들어내는, 그러니까 산소가 부족해지는 문제를 만들어내는 가장 첫 번째가 또 목 등의 문제다.
네, 네, 네,
목 등의 문제가 유방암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 그건 이제 제 책에서도 이제 말씀을 드렸고, 또 원장님도 계속 이제 그런 말씀들을 또 이제 하고 계시고, 실제 자율신경의 문제도 목 등의 문제가 관련이 되고, 장의 문제도 목 등의 문제가 관련이 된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면 내가 이제 지금 해결해야 되는 문제는 목 등의 문제가 혹시 있지 않나.
네,
이것이 여러 다른 파생의 문제들을 만들어서 결국은 우리가 실체를 확인하게 된 콜레스테롤의 문제로 만나게 된 거 아닌가.
네,
이걸 꼭 한번 점검을 해보시기를 꼭 추천을 드립니다.
네,
사실 이거 말고도 여러 문제들이 있지만 가장 핵심적인 것부터 먼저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지금 당장에 벌어져 있는 이 문제, 콜레스테롤 중에서도 실제 아주 유해한 콜레스테롤인가 아니면 비교적 그럭저럭 괜찮은 정도 수준의 콜레스테롤인가를 한번 확인해보는 저밀도
네, 네. 지질단백 분석. 네, 네,
지질단백성 분해 검사를 한번 좀 해보시고, 조금 더 하신다면 장 검사, 이게 자율신경 검사 이런 것도 한번 해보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네,
목 등의 문제와 저밀도 콜레스테롤 분해 검사를 한번 더 해보시면 좀 더 내 몸의 상태를 이게 좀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이제 오랫동안 이제 이게 설명을 해드리면 더 이해가 쉬우실 수도 있겠지만, 오늘 이 정도의 내용으로도 좀 더 이해를 하시는 데는 좀 충분하셨을 거라고 생각되시고요.
네, 네.
좀 더 많은 부분, 그리고 이제 이게 상황이 어떨지 모르니까 저희들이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는 게 좀 제한이 되기도 하는데요.
그러니까요. 네,
이 항상 모든 여러 가지 상황들에 대해 가지고는 일반적인 내용이 맞을 수도 있지만 그게 안 맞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내 상황에 맞는 나한테 딱 적합한 그런 설명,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 내용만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신다 그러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결국 뭐 또 진료를 보셔라 뭐 이런 이야기로 또 연결이 되니까 뭐 맨날 병원 오라 그래 뭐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걸로 이렇게 또 오해하실 수 있는데요.
네네. 네.
실제 뭐 두리뭉실하게 아는 것보다 뭐 정확하게 아는 게 사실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은 듭니다.
그렇죠.
이 또 다른 좋은 내용을 가지고 또 여러분들에게 이제 설명을 드리기도 하겠지만 자기한테 해당되는 그런 직접적인 문제를 꼭 한번 찾아보시기를 또 이렇게 또 부탁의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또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